오뉴월 엿가락처럼 찰싹 붙어다니는 유별난 짝꿍들.
아, 힘이 나네. 넘어가니까.
그들의 여름을 책임질 힘불끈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함께여서 행복한 주인을 닮아 <laughs> 음식 궁합 또한 제대로 맞는다는데요. <laughs> 오늘은 못 말리는 단짝들의 찰떡 보양식을 소개합니다. 주왕산 아래 청송 땅에는 어딜 가나 잡은 손 놓지 않는 장수 커플이 삽니다. 마침 장날이라 데이트를 나오셨다는데요. 사이좋던 이 두 어르신에게서 이상기류가 감지된 건 옷가게 앞에서였습니다.
왜 그 손 나서 자워구나.
티격태격 무슨 일인가 했더니 한쪽에선 옷을 사주겠다고 하고 다른 한쪽에선 한사코 거절을 합니다. <laughs> 이런 걸 흔히 사랑싸움이라고 하죠. 아내의 반대로 옷은 포기. 대신 눈에 들어온 곳이 있었으니 노점 횟집입니다. 첩첩산중이다 보니 장날이 아니면 싱싱한 횟감 구경하기가 쉽지 않다네요.
나는 안 돼. 안 먹는데.
그럼 일단 떠가가지고.
뭐 떠가가요? 또 달가가는데.
<laughs> 또 다시 시작된 사랑싸움 이 차전. 표정을 보니 이번에도 남편분이 지셨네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그저 보고만 있지, 뭐.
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왜 뭐가 마음에 드시는 건데 그러면?
뭐, 그냥 뭐, 그저, 앉아 먹자까지 좀 하려고.
아, 해먹자고 하시는데 아버지는.
뭐,
근데 어머니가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말아야 돼요?
그치, 뭐.
왜요?
혼자 뭐, 혼자 먹을 수도.
<laughs> 철옹성 같기만 하던 아내가 지갑을 연 것은 닭집에서였습니다.
할배 달 좋아하니도 나는 달로 하면 몇 년 안 먹었는데 할배가 좋아한다.
아, 그래요?
사실 옷도 좋아하고 회도 좋아한다는 아내. 하지만 정작 고른 것은 자신보다는 남편이 좋아하는 것이었습니다.
야, 자 이거 주소 이거 무겁다.
누가 봐도 영락없는 닭살 커플입니다. 그려? <laughs> 장터에 다녀온 날이면 남편이 꼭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것저것 사온 찬거리로 음식 만드는 아내를 위해 칼을 갈아주는 일이죠.
엄마 이 사람 이거 해봐라.
이거는 뭘까?
닦고 안 좋아도 된다.
이거 가서
함께한 세월이 넓고도 깊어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에게 필요한 게 뭔지 미리 살피고 챙기는 찰떡 커플이 됐다네요.
우리 둘이 아마 육십육 년째나 둘이 살았는 게.
네. 육십육 년?
예, 예.
두 분이서? 어머니, 육십육 년 동안 한 남자랑 사시면은 어때요?
그 뭐 산다고 사지 뭐, 뭐.
산다고 사는 거예요?
그렇지 뭐.
어.
사느라고 살다 보니 강산이 여섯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스무 살 새신랑 영태 씨와 열여덟 새색시 순양 씨가 만나 짝이 되고 가난한 시골에서 농사지으며 사남매를 키웠습니다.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군대에 가 있던 때를 제외하곤 한시도 떨어져 본 적 없는 인생의 반쪽.
이거 빼야 이거야 니다. 그것이 뭔 안 들어간다. 이거는 시끄럽니다. 이거는 빼서.
검은 머리, 팥뿌리가 다 됐지만 마음까지 나이 든 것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애틋함만큼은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습니다. 하나뿐인 단짝을 위해 아내가 준비하는 음식은 고추전. 무더위에 행여 기력이 떨어지진 않을까. 돼지고기에 달걀까지 듬뿍 넣고 고기 반죽을 만듭니다. 나이 드니 음식하는 일도 힘에 부치지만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만큼은 꼭 손수 챙긴다네요.
일찍 부모를 여의고 외롭게 자란 남편을 위로했던 건 아내의 따뜻한 밥상이었습니다.
웃다.
마음의 허기를 채워준 손맛, 특히 아내표 고추전은 허한 기운 북돋아주는 돼지고기에 비타민이 풍부해 피로회복에 좋은 고추가 만나 부부처럼 환상궁합을 자랑한답니다. 서둘러 밭일을 끝내고 나무 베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건 무슨 나무예요?
어? 엄나무 개들어 가는 거야. 달구었는데 요리 이어가지고 구워 먹으려고.
예.
얼마 전 다리 수술을 한 아내는 거동이 예전만 못합니다. 엄나무가 관절에 좋다니 닭백숙에 넣어 먹으면 도움이 될까 싶어 부지런히 다듬는 중입니다.
자꾸 안에 안에 틀려지거든. 네. 사람 힘이 자꾸 없어진다. 다리가 때문에 허둥허둥하고 뛰더뭐. 그래.
그 시각 아내는 땡볕을 뚫고 약수터를 찾았습니다.
그 니로에 땀난다. <laughs>
주왕산 골짜기에 자리한 달기 약수터. 예부터 빈혈과 관절염, 위장병 등의 효험이 있다고 알려진 약수입니다.
그거가 달궈 먹으려고 푸지.
닭을 어 백숙할 때 이거 넣으면 좋아요?
어, 백수하려고. 응. 이거 영 잘 보여잖아요.
어.
매년 여름이면 먼 길 마다 않고 달기 약수를 길어다가 백숙을 고았답니다.
많이 잡으면 안 된다.
이 집만의 복달임 음식인데요. 철분과 칼슘이 풍부한 약수가 닭의 지방 성분을 제거하고 육질을 부드럽게 만든다네요.
이게 뭐예요?
응? 이건 돼지감자 말라는 거고, 이거는 개드름 나무고, 그래 뭐 달리 안 나고 좋지 뭐.
돼지 감자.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닭고기는 피로회복과 혈액순환에 좋은 식재료죠. 여기에 관절에 좋은 엄나무와 혈당을 낮춰주는 돼지감자까지 넣어줍니다.
백숙의 백미는 찹쌀밥인데요. 아내는 닭 뱃속에 찹쌀을 넣는 대신 면보에 넣어 닭과 함께 끓인다네요.
저거는 하면 내 옛날부터요. 다 꼬열 상하면 저래 기름줌에 여가 여놓으면 내기도 좋고 농구 먹을 때도 주개가 떠놓기도 좋고 그러니까 조래 여놓으면 안 퍼진다. 그 꼬실꼬실한 게.
약수백숙이 익어가는 동안 아내는 또 무언가를 준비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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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적다.
여름이 제철인 과일 살구인데요. 유기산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로회복에는 그만이랍니다.
아따, 이건 굵다. 아이고, 그거 안 또 해놓.
살구 따는 날이면 씨를 골라내 살구주도 담고 살구청도 장만하는데요.
살려줘요. 맛있겠다.
오늘은 남편을 위해 새콤달콤 살구 겉절이를 만들 참입니다.
<laughs> 살구도 가져와. 영감이 대복져서 육십 년이나 넘도록 이적지 밥해 줬는데 내 없으시면 이런 집도 못 하셨겠고. 그렇지요.
그렇죠. 막 지겹거나 막 그러지 않으세요? 육십, 육십오 년 동안 막 밥 해줬는데.
그래도 내 소신인데 내 영감인데 지, 지엽 닦고 이래 생각하면 한테 밥 뭐 먹고 이때까지 못 살죠. <laughs>
그대를 본 순간 난 설레였다는 그치만 오늘은
삼시세끼 거르지 않고 육십 년 넘는 세월입니다.
된다면
어쩌면 그 정성과 밥심으로 두 내외 지금까지 무탈하게 서로의 곁을 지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참 센치하고요. 그대가 내
살구의 상큼하고 아삭한 맛과 향에 배추의 신선함까지 더해져 말할 필요 없는 여름 겉절이가 탄생했습니다.
맛있어 빈다.
나의 안녕. 그댄 내 맘 알까 나를 안아줘요. 하나뿐인 내 사랑.
아내의 약수와 남편의 약초가 더해져 최고의 맛과 영양을 자랑하는 닭백숙이
모두
한번 맛있게 먹읍시다.
완성되고
죽은 원인은 없다.
먹어봅시다.
<laughs>
올해로 육십육 년 차 신혼의 보양밥상이 차려졌습니다.
한번 먹어.
나보다 상대가 더 소중하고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행복한 황혼의 길동.
나 조심해.
이 여름 부부에게 최고의 보양식은 여전한 사랑입니다.
에이구.
불볕더위를 한 방에 날려줄 소백산 깊은 계곡, 수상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힘들어 죽겠네. 어디까지 가야 돼요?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얼마나 더 가야 되는데.
어딘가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이게? 다 왔다. 저기요? 다 왔어요?
와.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오, 완전 진흙.
아이고, 한 시간 산행 끝에 조그마한 웅덩이라니.
여기서 이제 저 조개를 잡는 거예요.
예?
조개.
조개?
산속에 조개가 있다고. 산에 웬 조개?
산속에요?
네.
이곳은 세밭골 토박이 홍서웅 씨의 비밀 곳간인데요.
조개가 있나 좀 찾아봐.
조개잡이에 필요한 건 뜰채 두 개가 전부입니다.
살살 찾아야 돼. 이거 모래알 같아. 모, 모래알보다 작아.
가요 우리.
아, 그렇게 해서.
마치 사금을 캐듯 흙탕물을 여러 번 채에 거릅니다.
자, 어디요?
여기 보세요. 이게 다 우리가 얘기하는 금이에요.
네.
이거는 산골이라고 해요.
산골?
네.
네.
산 속에서 나는 뼈에 좋은 조개.
아, 그래서 산골이라고 네. 부르는 거예요?
네.
내려오는 거 보니까 뼈 부러진데.
이 산골 조개는 우리나라 강원도와 충청도 깊은 계곡 용천수에서 서식한답니다.
아,
난 이거 못 찾겠다.
보이지 여기? 요렇게 모래알보다 작아 이렇게. 이게 지금 작아 보여도 이 한 알에 삼백 원씩 가요.
네. 이게요?
네.
우와.
한 마리, 한 마리에 한 마리에.
한 알에?
한 알에.
자, 나 삼백 원 먹어요.
와, 돈 벌러 오셨네 오늘.
이 아버지가 여기서 이런 걸 잡으시고 이제 오빠한테 대를 물려서 음. 오빠에게 이 자리를 알려주셨어요. 둘째 오빠. <laughs>
아버지 덕에 청정 지역에만 자란다는 이 귀한 걸 보양식으로 즐긴다네요.
홍씨 남매들에겐 추억의 맛이자 뼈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무공해 여름 건강식. 해감한 뒤 물에 넣어 마시면 입안에 조개 비린내가 한가득합니다. 서웅 씨는 가족들 여름 피서를 위해 집 연못에 민물고기를 키웠답니다.
우와.
향어, 향어.
향어. 오, 힘이 되게 좋네.
그러니까 이제 식구들이 일 년에 이제 한 번씩 먹으려고.
먹으려고.
예.
야, 오로지 먹으려고.
예.
배고팠던 시절에야 좋은 거 다 내다 팔았지만 이제 최고급 식재료는 죄다 가족들 차지입니다.
쪽파도 넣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요거는 하소 봄나물을 좀 넣고 저 향어백숙인데요.
향어 백숙?
네, 닭백숙 여름에 많이 먹잖아요. 근데 향어백숙도 저희는 해 먹거든요.
어.
끓여놓으면 한 냄비 푸짐하니까 여럿이 나눠 먹을 수 있어요.
살이 부드러운 향어에 열을 내려주는 찰떡궁합 식재료, 황기까지 보태니 어디 내놓아도 빠지지 않는 고단백 영양식이 완성됐습니다. 민물 생선 중 으뜸 보양식인 송어 역시 이 집 단골 메뉴. 요즘 서웅 씨는 가족들 먹이는 일이 세상 가장 큰 행복이라네요. 가난했지만 콩 한 쪽도 나눠 먹었던 어린 시절 덕분에 지금 함께 나누는 기쁨도 알게 됐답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송어는 육질이 쫄깃해 튀김으로 먹어도 별미인데요. 튀김옷을 만들 때 밀가루에 전분을 섞어서 두어 번 튀기면 바삭함이 더해진답니다. 아이고, 아주 소리까지 맛있네요. 그 위에 탕수 소스를 부어주면 고소하고 달달한 그 맛을 거부하기 어렵죠.
깔딱메기야, 깔딱메기. 깔딱메기. 어, 근데 이거?
이게 자연산 산메기입니다. 네.
일급수 맑은 물 덕에 돈 주고도 구하기 힘든 귀한 생선을 간식으로 먹고 자랐다죠. 그 맛을 세밭골내 막내에게 전수하고 싶어 계곡에 둘러앉았습니다.
큰 누나 손녀니까 우리 손녀쯤 되죠.
아홉 살 지원이가 과연 이 맛을 좋아하는지 <laughs> 저도 궁금하네요.
할아버지 어릴 때 간식이야 이거. 지원이는 간식으로 뭐 먹어?
과자나 초콜릿?
그리고 그거보다 이거 더 맛있겠지?
빨리 이거라. 네, 네, 네. 안 익었.
<laughs> 그렇게 말고. 어, 냄새. 부산 냄새 난다.
캠핑 온 거 같지?
Very good. 음, 너무 맛있어. 껍질이 아주 쫄깃쫄깃하고요.
소금도 필요 없지?
그지? 그냥 통째로 먹어야 돼.
아이고, 이댁 식구답게 <laughs> 산골살이 제대로 즐길 줄 아네요. <laughs>
이거야 이거.
네, 아유, 제대로 한 상이 차려졌네요. 워낙 식구가 많다 보니 지각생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재원이 언니.
어서 오셔.
아이고. 언니 왔어.
아이고야, 뭐 재원아.
나도 나도.
큰 눈이. 눈이.
아, 왕초.
네.
오늘 우리 큰언니 육십 살 생일날이에요.
아, 그래요?
환갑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지.
<laughs> 여름 보양밥상이 졸지에 잔치상이 되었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양씨 생일 축하합니다.
곁에 있는 것만으로 축복이고 선물인 하루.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더 부모님도 많이 생각나고 또 여기 같이 하지 못한 또 형제들도 많이 생각나고 예, 다 그립고 좋네요. 예.
자, 이거 좀 먹어봐. 이 말벌 튀김인데 응? 얼마나 맛있는지.
어, 옛날 생각 안 나나?
아이고, 이거 옛날에 처음 먹었을 때.
이게 뭐예요?
말벌이에요. 말벌 튀김.
말벌이요?
네. 어릴 적 많이 먹었지.
말벌을.
네. <laughs> 건강하잖아. 그리고 제가 이걸 위험을 무릅쓰고 가족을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위해서 잡아온 거예요.
이야.
환상의 궁합을 만든 건 함께한 시간이었고 같이 나눠 먹는 밥, 그 덕분이었습니다.
남겨?
다 먹어.
남기래 먹다가 다 먹어야만 먹어.
언니가 오늘만 인심 쓰는 거야.
홍만의 가족 건강을 위해!
가족은 여름볕 가려줄 커다란 나무 그늘. 이렇게 소백산의 여름이 깊어갑니다.